안녕하십니까, 용월아재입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물만 먹고 살 수 없듯이 식물들도 물만 먹고 살 수 없잖아요. 그래서 뭐 비료든 거름이든 여러 영양소들을 주게 되는데요. 그 영양소들을 주기 위해서는 참 불편한 점이 많아요. 이처럼 깻묵을 예를 들어서 준다면 깻묵을 이렇게 가루로 된 걸 주면 참 불편하잖아요. 그리고 이걸 흙 위에다가 두면 또 발효되면서 냄새도 조금 나고요. 살뜨물이나 막걸리도 조금만 시간이 지나도 막 꾸리꾸리한 냄새도 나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알거름을 만들어서 아주 편하게 식물들한테 양질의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하나하나 소개하고 난 뒤에 한번 알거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깻묵이랑 이건 유박 비료랑 커피 찌꺼기인데요. 자, 이 세 가지 공통점은 정말 자연에서 나는 유기성 비료입니다. 전부 다 식물 기름을 짜내고 찌꺼기를 펠렛 형태로 압착한 유박 비료거든요. 보시죠. 이거는 발효되지 않는 순수한 유기질 비료입니다. 유기질 퇴비. 그 다음에 커피 찌꺼기는 여러분들 커피 찌꺼기 용도는 어마무시하죠. 가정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식물들한테도 거름으로서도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걸 흙 위에다가 뿌리거나 살짝 묻어도 곰팡이가 막 피고 그러거든요. 숙성되면서. 깻묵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참깨 기름 짜고 난 뒤에 나온 찌꺼기인데요. 아직 참깨 모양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는 살뜨물인데요. 살뜨물을 살 씻을 때 나오는 물이잖아요. 이것도 영양분이 골고루 있어 가지고 물만 주는 것보다 식물이 반들반들하게 훨씬 잘 자라더라고요. 여기도 영양분이 많이 있겠죠. 그 다음에 막걸리인데요. 막걸리는 발효된 것이라 분갈이 후에나 삽목시 식물들한테 좋은 영양분을 공급할 수 있고 생장 촉진에도 아주 좋답니다. 근데 옛날부터 이 막걸리는 죽은 소나무도 살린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실질적으로 뿌리 내리는데 아주 효험이 있나 봐요. 자, 이거는 퇴비거름인데요. 퇴비거름은 거의 이제 공장에서 많이 나오는데요. 공장에서 나온다고 해갖고 인공이 아니고요. 순수하게 톱밥이나 우분, 개분, 돈분, 한국말로 소똥, 돼지똥, 닭똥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가지가 등등 섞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완전히 자연거름인데요. 저는 1년 정도 숙성시켰다가 사용하니까 냄새도 훨씬 안 나더라고요. 완전히 공장에서 나올 때는 100% 숙성이 안 돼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숙성시켜서 사용하는 게 좋은데요. 이것도 그냥 식물들한테 이렇게 올려주면 조금 숙성이 덜 된 상태에서는 벌레도 끼고 냄새도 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알거름을 만든다 이거죠. 자, 또 뭘 소개해 드릴까? 이거는 조금 좁쌀처럼 동글동글하죠. 이게 굼벵이 분변토인데요. 저희 집 옥상에는 꽃무지, 그러니까 풍뎅이들이 자연스럽게 날라와서 거름을 줘놓으면은 알을 까서 굼벵이가 엄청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흙이 굼벵이 분변토로 바뀌더라고요. 굼벵이 분변토는요, 효능이 닭똥보다 비료 효능이 훨씬 좋대요. 그래서 제가 별도로 또 넣어 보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조개 껍데기랑 계란 껍질인데요. 제가 손수 절구통에 넣어서 다 빻습니다. 조개 껍데기나 계란 껍질은 이게 석회질이 풍부해서 토양의 산성화를 막아준다네요. 그리고 이걸 넣음으로 인해서 이게 뼈처럼 단단하잖아요. 물론 제가 가루를 냈지만 완전한 가루는 아니고요. 마사 역할을 해서 제가 해보니까 나중에 물 빠짐이 참 좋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자연 비료가 아니고요. 용성인비인데요. 용성인비라는 것은 인이 들어있잖아요. 인산입니다. 인산, 요게 식물들한테 아주 좋은데요. 뭐든지 적당히 넣어야지 많이 넣으면 과유불급이죠. 안 넣은 것보다 못하지만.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넣어 보겠습니다. 인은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복합비료인데요. NPK라고 적혀 있죠. 보통 공장에서 나오는 인조비료 중에서 요소 비료가 있고 복합비료가 있는데요. 요소 비료는 질소 비료입니다. N이 질소거든요. 화학 용어로서 N 질소인데, 질소 비료는 식물들의 잎을 성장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잎을 성장시킨다는 것은 상추, 뭐 시금치 이런 잎채소류 그런 쪽으로 비료를 조금 하는데요. 자, 과일이나 뿌리 채소에 질소가 많이 들어가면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나 뿌리 식물들이 안 열리겠죠, 많이. 자, 그 다음에 P는 아까 그 용성인비의 인이에요. 인산. 인은 식물의 꽃을 잘 피우고 열매를 잘 맺는 역할을 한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에 K인데요. 칼륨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는 가리, 칼리라고 하는데요. 칼리는 식물의 줄기나 특히 알뿌리 경우에요. 엄청 많이 달리게 만든답니다. 뭐 알뿌리라는 것은 고구마도 있고 감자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자, 줄기나 뿌리를 튼튼하게 한다는 칼리, 카리. 이게 복합비료인데요. 이것도 많이 넣으면은 과유불급이겠죠. 시키는 대로 적정량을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인조비료는 조금씩만 제가 넣겠습니다. 이 다른 자연 그런 비료들이 많기 때문에요. 자, 이제부터 제가 알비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알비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것만 섞어서는 뭉쳐지질 않겠죠. 그러면은 뭔가 필요한데 제가 짱구를 굴린 게 <laughs> 요 밀가루입니다. 밀가루를 반죽해서 같이 알비료를 만들어 볼게요. 자, 지금부터 섞겠습니다. 자, 막걸리 살뜨물은 물론 영양분도 좋지만 제가 알거름 만드는데 동글동글하게 만드는데 물 대신 사용할 거예요. 자, 화학 비료를 만지기 때문에 제가 일단 비닐 장갑을 끼고 하겠습니다. 자, 비율은 제가 뭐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모르겠고요. 나름 인조 비료들은 조금만 넣고요. 자연 거름들은 커피 찌꺼기나 이런 거는 제법 양대로 넣겠습니다. 자, 먼저 커피 찌꺼기를 넣고요. 깻묵도 넣을게요. 그 다음에 유박 비료도 넣을게요. 계란 껍질 들어갑니다. 굼벵이 분배토도 넣고요. 조개 껍질도 넣겠습니다. 조개 껍질이랑 계란 껍질은 뭐 거의 같은 성질이겠죠. 복합 비료도 조금만 넣겠습니다. 자, 인, 용성인비도 조금 넣겠습니다. 퇴비거름도 넣겠습니다. 자, 이제 골고루 섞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다 밀가루로 혼합시켜서 반죽을 만들 텐데요. 밀가루는 일단 어느 정도 조금만 넣고 반죽이 되는 상황 봐가면서 추가로 넣든지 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밀가루를 뭉쳐서 흙 속에 넣어 보니까요, 밀가루가 엄청 발효도 잘 되고 흙에서 잘 섞더라고요. 자, 밀가루는 시중에 강력분, 중력분, 강력분 순서대로 있는데요. 강력분을 쓰면은 제일 찰지고 좋겠죠. 자, 이건 강력분인데요. 밀가루가 조금 적은 것 같기도 하고. 자, 밀가루를 조금 더 넣을게요. 다 남아있는 거 다 넣겠습니다. 자, 이건 중력분인데요. 집에 남아있는 밀가루가 이거밖에 없어서 중력분도 같이 넣어 보겠습니다. 거의 혼합이 다 되었는데요. 자, 반죽을 만들기 위해서는 물기가 있어야 되는데요. 먼저 영양분이 더 좋은 막걸리를 넣고 반죽을 해 보겠습니다. 반죽에 따라서 살뜨물을 첨가를 더 하든지 하겠습니다. 남아있는 살뜨물을 다 넣어도 되겠네요. 아직. 아, 질문 어떻게 하지? 조금 진 것 같아요. 퇴비거름을 좀 더 넣어야 되겠어요. 자, 퇴비거름을 조금 더 갖고 왔는데요. 자, 넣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양을 봐가면서 제가 넣어야 되겠어요. 퇴비거름을 추가하는 바람에 양이 더 많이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반죽이 다 되었는데요. 이제 동글동글하게 알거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일단 정리 좀 하고, 자, 알거름은 만들어서 여기에서 말릴 거예요. 한 세 판 나올랑가 모르겠는데 일단 만들어 볼게요. 한번 흙에다가 딱 파묻을 정도 크기, 이 정도만 하면 안 되겠습니까? 이렇게 만들다 보면 조금 큰 것도 나오고 작은 것도 나올 수 있겠죠? 자, 작은 거는 작은 화분에 넣고 큰 거는 큰 화분에 넣고 <laughs> 아, 자기 합리화인가요? <laughs> 지금 거름 상태가 촉촉하기 때문에 복합비료랑 용성인비는 아마 여기서 다 녹을 것 같습니다. 원래 공장에서 나오는 복합비료나 용성인비는 식물 뿌리에 직접 닿으면 식물 뿌리가 다 녹아서 죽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알거름을 줄 때는 식물 뿌리 근처에 바로 직접적으로 주면은 아마 안 될 것 같고요. 조금 멀찌감치 띄어서 뿌리 없는 부분에 파묻어 두시면 아마 이게 오래 갈 것 같습니다. 크기는 조금 틀리지만 계란 딱 세 판은 나왔습니다. 다 만들면 그늘에서 한 3, 4일 말렸다가 약간 딱딱해지면 그때부터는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알거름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옥상에서 4일차 지금 말리고 있었는데요. 어제 비가 와서 조금 완벽하게는 안 말랐습니다. 조금 덜 말랐는데요. 그래도 돌처럼 딱딱해졌거든요. 이런 거는 완전히 마른 것 같아요. 딱딱해요. 이런 것도 완전히 거의 딱딱하고, 큰 거보다 작은 게 빨리 마른 것 같아요. 비 온 거 치고는, 수분이 있는 거 치고는 많이 말랐어요. 햇빛에 말랐으면 더 바짝 마를 텐데요. 이제 바짝 마른 것만 골라서 몇 개를 골라서 화분에 한번 거름을 줘 보겠습니다. 자, 이 나머지는 옥상에 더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염자가 꽃을 활짝 피웠는데요. 지금 꽃을 피운다고 아마 체력을 많이 소모했을 것 같아서 이게 가쪽으로 해서 알거름을 한 3개 정도 넣어 주겠습니다. 그래야지 내년에도 꽃을 잘 피우지 않겠습니까? 자, 알거름이 좋은 게요, 빗물에 아니면 물을 줘도 영양분이 잘 안 쉽게 내려가고요. 천천히 흡수돼 가지고 식물들이 오랫동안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도 알거름 집에 있는 거 영양분 아무거나 만들면 돼요. 자, 여기에 알거름을 뭉치려면 꼭 밀가루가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물론 시중에 알거름이 나오기는 합니다만은 그 한 포대에 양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만들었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